그래서 이제 사 년, 팔 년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온 세상이 이제 못친소 왕국이 되는 거죠.
맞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그냥 기준이 되는 거죠.
어, 지금 얘기를 듣다 보면은 저희가 무슨 인력 네트워크 같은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.
네. 그래서 한 백 년 후면은 미의 기준이 우리가 되는 거예요.
우리가 되는 거예요.
네.
진짜. 우현 씨는 좀 어떠셨는지.
그 중간중간에 솔직히 제가 지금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했어요.
잘하셨어요. 근데요.
이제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정말 사력을 다해서 즐기고 있는 거예요.
예. 네. 아, 진짜 이게 우리 페스티벌의 매력입니다. 김수영 씨 좀 어떠셨는지.
네, 아, 오늘.
오프닝인가요? 다시 한번 할게요. 너무, 너무 진짜 나 로봇인 줄 알았어. 오프닝, 오프닝.
이제, 이제, 이제 힘을 쏟으시는
오프닝 그렇게 좀 해주시죠.
아, 이제 발동 걸려요.
예.
아, 아 다음 주 목요일 날 나와도 돼요?
아니요, 다음 주 목요일은 좀 힘들고요. 저희가 좀 다른 녹화가 있어서.
아.
자, 우리 저 상욱 씨는 어떠셨는지.
제가 이제 회사 다니다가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여기저기 일도 다니고 막 그랬어요.
음.
뭐 예전에는 전혀 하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 일들.
네. 예.
그때부터 하루도 마음 편한 적이 없었어요. 맨날 꾸미고 사니까.
근데요?
오, 오늘 첫 휴가를 받을 것 같아요.
어, 울어요? 아니,
아니 저 때문에.
아니 갑자기 좀 눈물 좀. 아니 갑자기 좀 눈물 좀. 저희 페스티벌이 이렇게까지.
아니 진짜. 아니, 아니 진짜. 아니 아니. 아, 너무 너무.
아니 상욱 씨.
아, 너무
아니 아가씨 왜 그래 아가씨.
진짜 이해해요, 이해해요.
아니 상욱 씨. 아니 아니 울고 그래. 아니, 아니 왜 그래 상욱 씨.
야, 우리 힘들어.
진짜. 아, 나 정말 진짜.
야, 완벽하다.
진짜 우리 다 외로운 사람들이라니까요.
아, 진짜 이게
챙겨줘야 돼요.
힘든 사람들이에요.
아니 왜
너는 왜 그래?
너 울면 울어요. 아, 뭐야.
울으면 저녁인가 봐. 아, 나 진짜. 아, 또 왜 울어요? 어, 김철호 왜 울어?
어.
아, 나 정말. 아, 나 정말.
아, 울지 마세요.
이천십육 년이 다 간 것 같아요.